발전기 이 킬로와트짜리 하나 샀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엔진오일 넣는 데가 여기 있습니다. 엔진오일이 하나도 안 들어있어요.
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동 거는 순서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요게 그 산 이유는 가동 시간이 아홉 시간까지 갑니다. 그래서 그 농장에서 잠자고 할 적에 한번 켜놓고 자면은 새벽까지 그 가동이 되기 때문에 참 좋더라고요. 그리고 정격 출력은 일 점 육 킬로미터까지 나옵니다. 그리고 시동 방식은 여기 보면 recoil starter로 되어 있어요. 삼 킬로와트짜리 같은 경우는 버튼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 킬로와트짜리는 recoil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소음이 뭐 오 점 삼 킬로미터, 오 점 삼 데시벨이라고 그러는데 뭐 그렇게 크지는 않더라고요. 저는 저기 하우스 안에 다 쳐놓고선 가동시켜서 그렇게 소음이 크게 들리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기름을 적게 먹어요. 아홉 시간 가동하는데도 한 번 놓으면은 아홉 시간이기 때문에 삼 점 팔 리터 들어갑니다. 그리고 오일은 영 점 사오 리터 들어가요. 그리고 중량은 삼 킬로그램에 비해서 엄청 가볍습니다. 이십이 킬로그램 나갑니다. 그래서 한번 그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동 처음에 걸 때는 여기 지금 오프로 돼 있어요. 요걸 온으로 이렇게 공기구멍을 넣어주고, 그 다음에 요거 기름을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초크밸브를 빼주고. 근데 여기서 그 젠코 발전기 이 킬로와트짜리가 문제점이 뭐냐면은 보통 초크밸브를 완전히 빼주고 난 뒤에 시동 걸면은 안 걸리더라고요. 여기 완전히 지금 뺐습니다. 다른 발전기들은 다 빼고선 시동 걸면 잘 걸리는데 요 젠코 발전기는 그게 좀 문제점인 것 같더라고요. 여기서 다 완전히 뺀 상태에서 약간 이렇게 한 칸을 살짝 쳐놓은 상태에서 걸어야 됩니다. 그러면 잘 걸려요. 그 다음에 여기 on off, 이 off on, 그래서 on으로 놓고 그 다음에 recoil start를 당기면 되겠습니다. 한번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. 지금 다 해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한번 당긴 상태에서 딱 걸리는 데에서 당깁니다. 그리고 시동이 이렇게 걸리고 난 뒤에 몇 초 있다가 이걸 눌러주면 됩니다.
그리고 문제는 뭐가 있냐면은 이게 자주 쓸 경우는 상관이 없어요. 근데 자주 안 쓸 경우는 이 기름을 빼든지 아니면은 기름을 막아서 기름이 유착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켜놓은 상태에서 기름만 막아줍니다. 이렇게 기름만 막아주면은 여기 연료에서 그 엔진으로 들어가는 호스 라인에 그 연료가 싹 소모되면서 자동으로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. 연료를 막아놨는데도 한참 돌아가요. 그 연료가 막았어도 그 호스에 많이 들어있나 봐요. 예, 이렇게 꺼졌습니다. 그러면은 그 엔진으로 통하는 호스에 연료가 싹 소모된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오랫동안 보관했다가 다음에 켜더라도 오일이 그 유착돼 갖고서 이 막히는 일이 없을 겁니다. 아니면 여기 연료를 다 비워줘야 되는데 이건 복잡하기 때문에 이 방식으로 관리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뭐 노지나 캠핑 같은 거나 아니면 저처럼 이 산속 깊은 데서 그 가끔 텃밭에 와서 야영하고 할 적에 요게 쓰기 참 좋습니다. 한번 제가 요번에 샀던 거 한번 리뷰 한번 해봤습니다. 산골농부 맹지개척이었습니다.